말씀 송송 믿음 숭숭. 친구들 안녕. 오늘도 밥을 먹으면 키가 쑥쑥 자라듯이 선생님과 말씀을 외우면서 믿음이 쑥쑥 자라나는 시간. 오늘의 말씀이 무엇인지 궁금하죠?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러 갈까요? 말씀 송송 믿음 숭숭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시편 119편 105절 말씀. 아멘. 자, 우리 친구들, 캄캄한 밤에는 우리 친구들이 불을 켜지요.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빛이 되어 주신대요. 그럼 이 빛이 되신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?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시편 119편 105절 말씀. 아멘. 자, 우리 친구들, 앞에서 읽은 말씀을 신나는 찬양과 율동으로 함께 배워볼게요.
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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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편 119편 105절 말씀. 아멘 아멘.
자, 시편 119편 105절 말씀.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말씀이에요. 우리 가장 먼저 율동을 할 때 주님의 말씀을 얘기할 때는 또 성경책을 함께 펴주시고요. 내 발에 할 때는 나를 가르쳐 주시고, 우리 등은 어때요? 반짝반짝 빛이 나죠? 그래서 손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는 등을 표현해 주세요. 그리고 우리 길을 갈 때는 구불구불 우리 길을 걸어갈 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빛나죠? 그럴 때도 손으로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할 때는 우리 성경을 펴주신 다음에 우리 옆에 엄마한테 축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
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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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편 119편 105절 말씀. 아멘 아멘.
자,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하나도 어렵지 않죠? 내 삶에, 내 길에, 내 발에 빛이 되시고 등이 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말씀 송송 믿음 숭숭.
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시편 119편 105절 말씀. 아멘 아멘.